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가져온 신작게임 정보는 라이브 어 라이브 에이치디 투디 리메이크입니다. 출시일은 이십이년 칠월 이십이일이며 출시 플랫폼은 Switch입니다. 한국어 지원이 됩니다. 라이브 어 라이브는 천구백구십사년 구월 이일 스퀘어에서 제작 발매된 슈퍼 패미컴용 rpg입니다. 라이브 어 라이브는 기존에도 이식을 몇 차례 했던 게임입니다. 과거에 발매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이천십오년 유월 이십사일에 윌유용으로 이식이 되었었고 십육년 십일월 이십팔일에는 닌텐도 쓰리디에스용으로도 이식이 되었었습니다. 이번에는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이 됩니다. 이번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은 단순히 이식이 아니라 에이치디 투디 리메이크입니다. 리메이크는 스퀘어 에닉스 소속의 개발팀 아사노 팀이 제작하며 아사노 팀의 게임은 과거에도 그런 것처럼 실질적인 개발은 스퀘어 에닉스가 아닌 외주 개발사가 맡았습니다. 이번 리메이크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말이 많은 상태입니다. 호평도 많고 비평도 많은 상태이기에 어찌 되었든 결과물을 확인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패키지 정보입니다. 패키지는 일반판과 스퀘어 에닉스 e스토어 한정판이 있습니다. 스퀘어 에닉스 e스토어 한정판의 구성은 패키지 소프트, 프라모델 브라키 대왕, 보드게임, 책자, 포엄 사운드 트랙, 에나멜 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퀘어 에닉스 e숍 특전으로는 오리지널 스티커가 제공됩니다. 라이브 어 라이브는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정말 갓게임입니다. 슈페 시절 스퀘어의 명작 rpg들 중 하나이고 요즘 추세인 고전게임 리메이크인데 한정판의 구성도 괜찮고 애매하게 쓰리디로 리메이크하는 것보다는 에이치디 투디가 더 좋은 선택인 것도 같습니다. 어릴 때 하고 싶었던 게임을 못했던 유저들이 이제는 어른이 되었으니 한도 풀어줄 겸 수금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은 게임계의 재앙 같은 한 해였다면 이번 연도는 그래도 꽤 괜찮은 해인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心じゃよ。そうだろう、待つな。なん
人を守ること、もう一度教えられた。
強い体と心を持った若者に我が拳法を。
忍法、矢車草。
この俺の名が世界に轟くか、それとも。
そんな格好にならなくてもな。一つにはなれんだよ。
あの世で俺に詫び続けろ！